This is Warriors Daily.
안녕하세요. 워리어스 데일리입니다. 오늘은 새크라멘토 킹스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새크라멘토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서운 기세로 play-in 토너먼트 자리까지 넘보면서 막 쫓아왔는데 또다시 팀이 흔들리면서 지금 현재 24승 35패로 서부 12위를 하고 있고, 특히 최근엔 팀의 에이스인 디애런 팍스 역시 코로나 관련 규약에 따라서 2주 정도 경기를 뛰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뛰지 못하고요. 디애런 팍스처럼 정말 재밌고 멋있는 농구를 보여주는 선수를 오늘 경기에서 볼 수 없다는 것은 아쉽지만 골스로서는 확실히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보도드린 대로 베이즈모어, 데이미언 리는 여전히 같은 이유로 나오지 못하고 오늘 역시 우브레는 벤치에서 나오게 되면서 지난 경기 14점으로 좋은 활약을 했던 마이칼 멀더가 여전히 주전에 남으면서 오늘 골스의 스타팅은 지난 경기와 같은 커리, 멀더, 위긴스, 그린, 루니, 그리고 새크라멘토는 타이리스 할리버튼, 버디힐드, 해리슨 반스, 모리스 하클리스, 리션 홈스입니다. 앤드류 위긴스는 오늘 경기를 포함해서 이번 시즌 60경기 동안 팀 내 유일하게 한 경기도 빠지지 않고 주전으로 나오고 있고 평균 33분을 뛰면서 파울아웃이라든지 선수와의 싸움이나 거친 파울, 항의로 인한 퇴장 이런 거는 없고 심지어 테크니컬 파울도 하나 없는 팀에서 가장 꾸준하고 성실하다고 보이는 그런 선수입니다. 1쿼터는 점수를 쉽게 내줬지만 커리가 첫 번째 슛을 3점으로 성공 뒤 shot clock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contested deep three를 성공하고 정말 기분 좋은 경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이했던 건 5분 정도를 뛰고 마이칼 멀더가 나가면서 제일 먼저 벤치에서 들어온 선수가 게리 페이튼 2거든요. 첫 번째 3점을 성공하더니 정말 짧은 시간에 좋은 활약을 보여줍니다. 예전에 골스 멤버 해리슨 반스가 3점을 4번 성공하면서 친정팀을 상대로 득점을 쉽게 했고 새크라멘토가 앞서면서 양팀 다 수비는 뒷전이고 공격에만 집중을 하더니 1쿼터가 39대 32로 점수가 많이 났지만 새크라멘토가 앞섭니다. 2쿼터는 특별한 것 없이 경기가 좀 이어졌습니다. 골스의 세컨 유닛은 점수차를 전혀 좁히지 못했고 턴오버를 좀 여러 번 하면서 새크라멘토에게 공격할 기회를 자주 만들어줍니다. 커리가 들어온 뒤에도 비슷하게 흘러가다가 골스가 턴오버를 줄이고 공을 잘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은 우브레가 쉬운 득점을 쌓아가며 잠깐 역전에 성공을 했지만 그래도 버디 힐드가 좋은 전반을 가져가면서 2쿼터가 65대 63으로 여전히 새크라멘토 2점을 앞서면서 마칩니다.
3쿼터에 여전히 버디 힐드는 3점이 오토매틱으로 그냥 던지면 들어가고 오늘 해리슨 반스와 더불어 3점이 진짜 미쳤습니다. 반면 골스의 마이칼 멀더가 3점 슛감이 오늘 좋으면서 마무리를 잘 했고 다시 역전까지 성공을 하는 골스입니다. 커리는 3쿼터 만에 30점을 넣는데 또 성공했고 그린은 어시스트를 여러 번 쌓으면서 쉽게 경기를 풀어가기 시작하더니 점수를 6점까지 리드해보는 골스입니다. 결국 3쿼터는 94대 92, 2점 골스가 앞서고 또 오늘도 팽팽한 점수차로 4쿼터에 들어가게 됩니다. 4쿼터에 골대로 파고 들어온 새크라멘토를 정말 여러 번 파울을 또 하면서 자유투를 많이 허용합니다. 역전을 또 당하고 6점 차까지 벌려지는데 오늘은 그린과 커리가 7분 19초 남기고 비교적 빠르게 경기에 들어오면서 오늘 경기를 정말 이기고 싶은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스티브 커입니다. 새크라멘토의 루키 타이리스 할리버튼은 루키라고 정말 믿기 힘들 정도의 높은 수준의 농구를 보여주고 골스에게는 정말 어려운 경기를 만들어버립니다. 이후 움직임이 좋은 우브레가 골대로 컷을 하고 득점했고 1분 남기면서 3점 골스가 앞선 가운데 할리버튼이 쉽게 2점을 성공하고 1점으로 바로 따라옵니다. 이후 더블팀을 나간 커리가 턴오버를 하지만 버디 힐드가 다시 또 공을 놓치면서 골스에게는 정말 선물 같은 실책을 합니다. 11초가 남게 되고 1점을 앞선 골스에 커리가 파울을 받고 자유투를 두 개 쏘는데 중요한 타이밍에 첫 번째 자유투를 놓칩니다. 두 번째는 성공하면서 점수가 2점 차, 이제 9초를 남기고 남은 마지막 공격 기회를 얻게 된 사크라멘토는 해리슨 반스가 회심의 3점을 던져보지만 실패하고 오늘의 경기는 골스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 경기가 그렇게 막 보기 좋거나 정말 팀이 잘했다라는 경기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힘든 경기를 거치고 승리를 챙겨가는 골스입니다. 상대팀은 비교적 약팀이고 특히 에이스도 없는 그런 팀을 상대로 고전했다는 게 썩 그렇게 좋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승리를 챙겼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오늘 팽팽했던 경기를 4쿼터에 역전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약팀이라고는 하지만 오늘 새크라멘토는 정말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버디 힐드와 해리슨 반스는 합쳐서 3점 17번 시도에 11개를 넣었고 아까 해설을 들을 때 3쿼터까지인가 10개를 쏴서 9개를 성공하는 등 어마어마한 슛감을 보여줬고 디애런 팍스가 없으니까 루키 할리버튼이 포인트 가드를 뛰는데 제가 이번 루키 중에 가장 좋아하는 루키거든요. 정말 스마트하게 쉬운 경기를 하는 선수고 몸이 조금만 더 탄탄해지고 슈팅이 좀 더 안정이 된다면 이 선수는 무조건 무조건 올스타는 당연히 들어갈 거고 진짜 리그 최정상급의 포인트 가드가 될 것 같은 그런 선수입니다. 오늘 특히 4쿼터에 루키답지 않은 담대한 플레이를 하면서 거의 승리를 이끌었던 타이리스 할리버튼입니다. 오늘의 팀의 득점을 책임지는 선수 중에 위긴스가 13점으로 좀 부진했지만 6리바운드 6어시스트로 승리에 기여했고 특히 마지막 해리슨 반스의 game winning 3점 시도를 잘 수비하면서 공격보다는 수비에 힘을 쏟았습니다.
조던 풀은 4점에 그치면서 부진했지만 마이클 멀더가 14분 동안 11점, 게리 페이튼이 5분 동안 7점, 이 두 선수들이 짧은 시간에 빈 점수를 메꿔줬고 토스카노 앤더슨은 오늘 31분이나 뛰었는데 쉬운 덩크를 여러 번 하면서 팀에 좋은 활약을 했고 10점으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벤치에서 나오기 시작할 즈음부터 켈리 우브레가 농구를 진짜 쉽고 재밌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즌 초반에 3점 라인 밖에만 서 있다 공을 잡고 3점을 쏘던지 아니면 밀고 들어가다 막히던지 그랬었는데 최근의 경기들을 보면 3점 catch and shoot 성공률이 매우 좋아진 것도 있지만 3점 외에 나머지 득점들이 상대 선수가 잠깐 눈을 돌릴 때 골밑으로 들어가서 쉬운 패스나 alley-oop을 받아서 마무리 짓기 시작했는데 그게 정말 잘 먹히고 사실 슈팅을 많이 하는 골스로서 그런 식으로 허를 찔러줄 수 있는 선수의 유형이 많이 없는데 켈리 우브레가 그 역할을 정말 잘해줍니다. 지금 보시는 리플레이 장면들을 보시면 진짜 정확히 언제 골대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지 그 타이밍을 아예 마스터한 것처럼 보이고 오늘 19점, 3점이 오늘은 그렇게 잘 들어가지 않으면서 힘들어했지만 공격자 리바운드도 잘 잡고 마무리까지 이런 시즌 이런 활약이 물론 좋지만 내년에 우브레가 진짜 팀에 남게 된다고 하고 이 역할을 이어갈 수 있으면 진짜 진짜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드레이먼 그린은 지난 경기에 이어 또 리바운드 14개, 어시스트 13개, 득점은 10점이 안 되는 8점으로 아쉽게 2점 차로 트리플 더블에 실패했지만 리바와 어시스트로 더블 더블을 하는 정말 이상한 선수입니다. 오늘 좀 어이없는 턴오버 장면이 여러 번 있었는데 조금만 더 집중해서 그런 실책만 없으면 그린의 경기는 저는 그렇게 흠잡을 게 아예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저는 득점을 기대하진 않으니까요. 그리고 엔비에이에서 딥3를 쏘는 선수들이 이제 진짜 많이 생겼죠. 대표적인 예로 데이미언 릴라드나 루카 돈치치 정도 이렇게 딥3를 많이 쏘는데 예전에는 딥3 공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정말 할 수 없이 쏘는 슛이었다면 이제는 자신감만 있으면 그냥 종종 딥3를 쏘는 게, 하지만 3점 슛의 그냥 뭐랄까 그냥 아버지,
거의 아트의 경지로 끌어올려서 내가 화투고 화투가 나인
3점이 커리고 커리가 3점인 3점과의 모라일체
모라일체의 경지.
경지에 이르런 커리보다 딥3를 잘 쏘는 선수가 있을까요? 오늘도 정말 환상적인 3점 슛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딥3도 그냥 3점인 게 아쉬울 정도로 오늘은 3점 슛을 여러 번 성공하고 그 중에 딥3가 많았는데 총 7개 성공, 37점으로 또 가볍게 30점을 넘겼죠. 오늘 자유투 3개를 놓치는 등 커리답지 않은 모습이 있었고 경기 중간에 살짝살짝 아, 커리가 부상당했나? 이런 생각이 들게 발목을 잡는다든지 약간 쩔뚝쩔뚝거리는 걸 보여줬었는데 커리가 지금 계속 동안이고 오늘 또 머리에 까까머리 해가지고서는 되게 귀여워서 그런데 나이가 적지 않은 만 33살입니다. 만 33살. 한국 나이로 34살입니다. 언젠가는 휴식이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되는데 지금 모든 경기가 너무 중요해서 그런 휴식을 얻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앞으로 미네소타나 휴스턴, OKC랑 이렇게 두 번 붙게 되는데 그런 경기에서 blowout으로 빠르게 경기를 끝내고 좀 벤치에서 쉬면서 그런 휴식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 것 같은데 커리의 체력의 안배가 앞으로 상당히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스테판 커리가 더블팀을 당할 때마다 그린에게 공을 빼주고 그린이 바로 돌파, 그 다음에 패스, 그 패스를 받은 선수가 마무리를 하든지 아니면 한 번 더 엑스트라 패스를 해서 그때 마무리를 하든지 이런 장면이 여러 번 최근에 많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런 장면 보면 진짜 기분이 뻥 뚫리죠. 이제는 그 커리에 대한 더블팀에 대한 훈련도 진짜 잘 돼 보입니다. 다음 경기는 중요한 댈러스전입니다. 댈러스가 지금 6위까지 올라가 있고 포틀랜드가 최근에 경기들을 진짜 다 지면서 추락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정말 가까운 순위 안에 있는 모든 팀들을 이겨내고 10위보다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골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